주식 1번가 카페의 차트맨입니다. 매매는 잘하셨나요? 11월달 시작입니다. 우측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시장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 시장 오늘 괜찮았죠? 코스피 1.6%, 1.16% 반등했습니다. 시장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제가 얘기했지만 3100까지는 보셔라. 3100까지는 보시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지금 오늘 1% 상승했는데 1020까지는 오를 수가 있다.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물리고 그런 분들은 홀딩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오늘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했습니다. 오늘 개인만 매도했죠. 코스피, 코스닥 개인만 매도를 했습니다. 물린 사람은 홀딩하시고, 그리고 만약 현금이 있다 그런 분들은 지금 과감하게 투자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 요즘에 비트코인 관련주 잘 갑니다. 비트코인 관련주 하나씩 유심있게 보겠습니다. 우리기술투자, 비트코인이 7,300만원이 넘었죠. 우리기술투자 추세가 계속 살아있죠. 비덴트는 뭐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SCI 평가정보 급등이 얼마 남았습니다. 참고하세요. SCI 평가정보 급등이 얼마 남았습니다. 위지트도 한번 상한가 친 다음에 눌렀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고요. 메커스 오늘 급등했고요. 메커스. 주연테크 오늘 시간에 상한가 같습니다. 관심 종목에 등록하세요. DSC 인베스트먼트 급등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DSC 인베스트먼트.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계속 상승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 관련주 하나씩 관심 종목 등록하시고, 야놀자 관련주 SBI 인베스트먼트 이것도 유심있게 보셔야 됩니다. 야놀자 상장이 된다고 하면 급등합니다. 예전에 제가 에코캡 분명히 여기서 사라고 했습니다. 이 근처에서 사라고 했는데 상한가 뭐 세 방 나왔죠. 세 방 나오고 눌렀다가 또 올라갔었죠. 유튜브를 열심히 들으신 분은 수익률이 어마어마하다. 대충 들으신 분은 수익률이 적습니다. 삼성전자 오늘 2.2% 반등했죠. 이런 주식은 장기 투자로 하셔야 됩니다. 단기로 하는 것보다 장기로 하시는 게 좋다. 삼성전자가 뭐 하루에 뭐 5%, 6%, 뭐 10% 이렇게 올라가진 않잖아요. 그런 거는 중장기로 하시면서 배당금도 타고 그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배당금 타면 은행 이자보다는 괜찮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주식시장은 휴일 빼고 계속 돌아가기 때문에 꼭대기에서 잡지 않는 한 홀딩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꼭대기에서 잡으면 어떻게 돼요? 반토막, 뭐 반에 반토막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꼭대기에서 잡는 건 위험하기 때문에 꼭대기에서 잡는 거는 단타로만 하셔라. 단타로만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바구니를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 종목이 너무 빠지면 투자에서 실패하게 되겠죠. 투자가 아니라 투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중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비중 조절. 비중 10%씩 뭐 10종목을 사든가 아니면 비중 20%씩 5종목을 사든가 그렇게 해야 나중에 대응이 되지, 한 종목에 몰빵을 했다. 근데 마이너스 뭐 10%, 20% 계속 빠진다. 그분은 잠이 안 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비중 조절을 하셔가지고 너무 많이 빠진 주식은 뭐 추매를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해서 빠져나와야지 여러분들은 안전하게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본인이 주식에서 도움을 받고 싶다. 그러면 주식 1번가 카페에 오셔가지고 여기 주식 강의가 있어요. 주식 강의를 들으신 다음에 세력주를 어떻게 공략하고 분산 투자는 어떻게 하는가 강의에 다 있습니다. 종목 고르는 방법, 기업 분석하는 방법 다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오셔가지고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 관련주 하나 둘씩 관심 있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에 투자해가지고 투자했다. 그런 뉴스가 나오는 순간 급등합니다. DSC 인베스트먼트 유심있게 보시면 되고요. SCI 평가정보 요거는 바닥에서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죠. 급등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참고하세요. 뭐 상한가도 잘 나오는 주식입니다. 아직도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은 우측 구독 버튼 누르시고요. 내일도 성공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